이거는 가격이 너무 싸가지고 가평이거든요. 가평. 가평 좋아하시는지 모르겠는데, 예, 저는 엄청 좋아합니다. 농지로 써야 하나요? 전용이라고 있어요. 전용. 토지 투자 관련된 건 다음에 제가 특강할 때, 네, 다음 주 토요일 날 좀 자세히 말씀드릴게요. 농지 전용이라고 있어요. 전용은 뭐 전용으로 쓴다는 게 아니라 바꾼다는 거예요. 바꿀 전자거든요. 바꾼다. 그러니까 농지였지만 예를 들어 뭐 대지로 바꾸는 거죠. 예, 이렇게 이럴 때 전용료를 내야 돼요. 전용료를, 그러니까 돈을 좀 내야 돼요. 돈을 좀 내면은 대지로 바꿀 수 있습니다. 집 짓거나 할 수 있어요. 아까 그거 보시면 알겠지만 주변이 다 발전됐잖아요. 네, 거기에 맞게 발전해서 뭐 할 수 있어요. 건물 질 수 있습니다. 제가 소개해 드리는 땅은 대부분 건물 질 수 있는 땅이에요. 좋은 땅. 네, 좋은 땅 아닌 거는 추천 잘 안 드립니다. 다시 가평으로 돌아와서 자전거 로드 타시는 분 있는지 모르겠는데 로드 타시는 분들이 되게 좋아하는 산이죠. 예, 화악산. 어마어마한 산입니다. 네. 여기서부터 제가 자전거 탈 때 여기서부터 출발해가지고 이렇게 가면 어마어마합니다, 여기. 그럼 여기 터널이 있어요. 터널까지 이렇게 막 올라간 다음에 이렇게 해갖고 요렇게 한 바퀴 도는 코스를 제 자전거로 많이 타거든요. 이게 되게 좋아요. 계곡을 끼고 막 이렇게, 여기 계곡 보이시죠? 계곡 끼고 막 자전거 타고 내려오면 되게 좋거든요. 여기에 있는 이런 땅이에요. 여기서 돈만 많으면 이런 것도 하나 받아놓고 싶은데 나중에 집 짓고 여기 캠핑하기 너무 좋습니다. 여기 화악산에 계곡이 엄청나게 깨끗하고 가평에 물 좋은 거 다들 아시잖아요. 예, 요런데 애들이랑 가갖고 물고기 잡으면 얼마나 좋아하겠습니까? 뭐 조약돌 같은 거 있고 캠핑하기 너무 좋습니다. 그냥 여기 주변에 민박 같은 것도 많아요. 여기 놀기 되게 좋아요. 그리고 자전거 타다 보면 여기 뱀도 있습니다. <laughs> 워낙 깨끗해갖고 여기 비 좀만 오면은 막 물 흐르는 소리 장난 아니고 되게 좋아요. 공기 너무 깨끗하고 하나도 오염이 안 됐어요. 그런 데에 있는 땅이에요. 두 개가 나왔어요. 두 개. 그런 데에 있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 메인 도로 바로 옆이죠. 네, 요 도로. 여기가 그냥 순 계곡이에요. 그냥 계곡. 여기 명지산 국립공원, 연인산 도립공원, 뭐 여기 보면 펜션도 엄청 많습니다. 네, 여기 보면 그냥 다 펜션이에요. 그죠? 뭐 다 보이시죠? 네, 다 펜션입니다. 펜션 엄청나게 많고 물이 좋으니까 펜션이 많죠. 이런 데에 나온 땅이에요. 펜션 되게 많죠? 네, 펜션에서 멀지 않아요. 여기 좋은 게 뭐냐면 여기가 시내예요. 여기 식당이 이쪽에 다 이렇게 몰려 있어요. 처갓집 양념치킨 뭐 이런 거. 네, 여기가 제일 시내입니다. 북면에서. <laughs> 무시하지 마세요. 여기 시내입니다. 네, 엄청 발전했어요. 마트도 되게 크잖아요.
네, 엄청 발전한 마트입니다. 네, 이런 데 있는 동네에 있는 땅이 필지 두 개가 나왔습니다. 여기 뭐 도로 조건 있고, 예, 여기도 마찬가지로 건축 가능합니다. 예, 제가 좋다고 말씀드리는 건 다 건축 가능한 땅들이에요. 이때 뭐 배경은 아셨을 테니까. 근데 그런 땅이 무려 137평이 2,600만 원에 나왔어요. 평당 한 20만 원 되나요? 와, 이거 내가 살까? 이건 뭐 대출 받을 필요가 없죠. 2,600만 원인데. 아, 이거 되게 사고 싶네. 또 보다 보니까. 아, 돈 들어갈 데가 너무 많아가지고. 제가 또 <laughs> 사업을 하나 또 런칭했거든요. 네, 다다음 주에 이제 스터디 카페 오픈하거든요. 돈 들어갈 때만 아니면 이거 하나 사고 싶네요. 아, 여기 하나 나왔고 또 나왔어요. 두 개 나왔어요. 두 개. 이렇게 두 개 나왔나? 네, 여기랑 여긴가 보네. 얘는 왜 이렇게 비싸? 네, 얘는 별로 안 떨어졌나 보네. 얘는 한번 낙찰을 받았었나 봐요. 이렇게 두 개가 나왔어요. 얘랑 얘랑. 둘 다 너무 매력적이죠? 네, 제가 봤을 때 그렇게 나쁘지 않은데, 그러니까 아무 의미 없어요. 네. 좋은 가격에 잘 받았거든요? 근데 혼자 들어온 거야. 한 명. 이러면 좀 쎄하거든요. 네. 그러니까 좀 내공이 없는 거죠. 초보인 거지. 아무도 안 들어오는데 나 혼자 받았어. 아, 잘못 받은 거 아니야? 해갖고 막 무한 고민하다가, 예, 이때 420만원 날리자 해갖고 420만원 피 같은 돈을 날린 거죠. 날린 거예요. 예, 그래서 비슷한 땅인데 얘는 4,200만원, 아까 얘는 2,600만원. 네, 너무 차이 많이 나죠. 제 생각엔 이거를 한 2,600엔 좀 힘들지 않을까. 네, 그냥 단독으로 받더라도 한 4천만원 정도 받으면 괜찮은 것 같습니다. 4천만원에 받아도 137평이니까 평당 30만원이에요. <laughs> 너무 싸지 않습니까? 4천만원 들여갖고 여기 뭐 집을 나중에 돈 있으면 지면 돼요. 지금 지을 필요도 없고, 그리고 이거는 뭐 대지잖아요. 그냥 대지예요. 농지도 아니고 아무 규제가 없습니다. 그냥 받으면 돼요. 내가 사고 싶네. 화악산 갈 때마다 이게 여기서 좀 쉬었다가 그냥 뭐 텐트라도 쳐놓죠 뭐. <laughs> 건축할 돈 없으면 <laughs> 텐트라도 쳐놨다가 거기서 좀 쉬고. 아, 이거 너무 좋은데요. 가격이 264만 7,300원만 있으면 입찰할 수 있어요. 아, 되게 사고 싶네요. 원하시는 분은 의정부에서 목요일, 제가 내일 건 다 뺐어요. 너무 바빠가지고 목요일 날 10시 30분에 의정부로 가시면 됩니다. 아, 이거 너무 좋죠. 진짜 좋거든요. 이 땅 모양 보세요. 예, 이거 그냥 그 건설사에서 필지 이렇게 만드는 거거든요. 전원주택 분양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전원주택지 분양. 여기 있는 땅입니다. 뭐 너무 좋습니다. 뭐 말할 필요가 없어요. 여기 뭐 물도 좋고 산도 좋고 여기 시내랑도 가깝고 엄청 가까워요. 시내랑 얼마나 가까운지 볼까요? 입지가 중요하니까. <laughs> 시내랑 진짜 가까워요. 여기까지 한번 볼게요. 걸어서 24분, 1.6km 24분. 네, 제가 뛰어가면 10분도 안 걸리네. 걸어서 24분, 자전거 타고 3분. 네, 전 뭐 자전거 타고 다니니까 주로. 이런 되게 위치도 되게 좋잖아요. 1km밖에 안 됩니다. 도심에서 가깝고. 그리고 뭐 뱀 보러 가고 싶으면 여기 산에 잠깐 들어가면 되고. 네, 그런 계곡 가고 싶다. 그럼 뭐 그냥 나오면 바로 계곡이에요. 여기 다 계곡입니다. 좀 예쁜 계곡 갖고 싶다. 그럼 뭐 이쪽으로 가면 또 예쁜 계곡이 나오고. 되게 좋은 땅이에요. 이거 진짜 정말 제가 받고 싶네요. 얘기하면 얘기할수록 보면 볼수록 너무 갖고 싶어요. 네, 제가 여기 상황을 잘 아니까. 네, 제가 여기 시냇물에서 씻은 적 많거든요. 엄청 추워요. 네, 진짜 물 깨끗하고 한여름에 들어가도 춥습니다. 한번 이번 기회에 한번 받아보시죠. 네, 대지니까 뭐 아무것도 없어요. 그냥 이거 받아오면 돼요. 그냥 끝이야. 잔금만 잘 납부하면 됩니다. 금액도 만만하잖아요. 이거 뭐 신용대출만 받아도 충분히 살 수 있겠네요. 예, 에어비앤비하고 딱 좋죠. 들숨님. 이거 뭐 너무 좋죠. 두 개 다 받으세요. 아예. 1번, 2번을 다 받으세요. 둘 다 너무 좋으니까. 한 채로는 너무 부족하잖아. 두 채를 다 관리하시고, 예, 너무 좋습니다. 강추예요, 강추. 이게 그냥 최저가로 입찰하세요. 최저가로 해도 될 것 같아, 이거. 4248만 3천원. 얘는 최저가로 하시고, 얘는 한 4천 정도? 그러니까 2등이 얼마 쓰든 상관하면 안 돼요. 네. 2등하고 격차가 많이 난다. 아니면 단독이다. 뭐 아까워할 필요가 없습니다. 받아야 그게 의미가 있지.